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클레이를 한번 로션과 섞어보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 실험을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 하얀 아이클레이가 필요합니다. 어떤 색이든 상관은 없는데 저는 하얀색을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준비 중요한 로션입니다. 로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이비 오닉. 여기에 다양한 로션들이 많은데 여기까지 합해서 근데 저는 이걸 선택했습니다. 자, 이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를 이렇게 안에를 둥글게 만듭니다. 다음에 로션을 끌어서 적당량만큼 부숴줍니다. 네, 이렇게 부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계속 섞어줍니다. 계속 섞어요. 네, 이제 섞었습니다. 근데 아직 덜 섞었는데요. 손에 로션이 좀 묻고 여기도 묻었어요. 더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늘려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좀만 더 섞어줄게요. 네, 완벽히 다 섞었습니다. 근데 겉으로 보기엔 그냥 별 차이가 없어요. 이걸 한번 쭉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늘려놨습니다. 제 오늘 실험은 여기서 끝나고 다음 영상은 어떤 영상으로 만날까요? 안녕!